그녀가 너에게, 그가 너에게 들려주는 삼십 초 중국어 타니타니.
안녕하세요. 저는 차이나탄 강사 여점화입니다.
아, 점화 멘토님, 요즘 날이 엄청 추워지지 않았어요?
맞아요. 그래서 옷을 이렇게 많이 샀어요?
<laughs> 아, 저 이거 빨리 뜯어보고 싶어요.
안 돼요. 그냥 뜯으면 재미가 없죠. 중국어 발음 한번 들어보고 뜯어보는 거로.
어, 제가 샀지만 좀 억울한데 <laughs> 한번 뜯어보는 걸로 할게요.
<laughs> 네. 네. 어, 이거 牛仔裤.
牛仔裤,
맞아요. 牛仔裤.
牛仔裤.
잘했어요. 네.
그러면 이거는 어, 저 이건 알아요.
뭐예요?
어, 이거 大衣 맞죠?
No, no, no. 이거는 중국어로 羊毛衫.
羊毛衫,
맞아요. 한 번 더. 羊毛衫.
羊毛衫.
맞아요. 大衣는 종류 따라서 명칭은 여러 가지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트렌치코트는 중국어로 风衣.
风衣,
맞아요. 한 번 더. 风衣.
风衣.
맞아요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라이트 자켓은 중국어로 皮夹克.
皮夹克,
한 번 더요. 皮夹克.
皮夹克.
맞아요.
아, 저 皮夹克 음. 없어요. 이거 빨리 사러 가야 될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
저는 저 가볼게요.
지금? 지금요? 어, 여러분, 再见. 멘토님 같이 가요.